안녕하세요. 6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동 상록수연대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4억보다 16.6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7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푸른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억보다 16.43% 저렴한 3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6.27% 저렴한 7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6.27% 저렴한 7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5.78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5.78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5.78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5.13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4억보다 14.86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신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1억보다 14.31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4.0% 저렴한 7.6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4.0% 저렴한 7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3억보다 14.0% 저렴한 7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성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3.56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8억보다 13.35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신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2.82% 저렴한 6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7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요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81억보다 11.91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성포동 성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3억보다 11.69% 저렴한 3.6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8억보다 11.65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4억보다 11.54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4억보다 11.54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4억보다 11.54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피동 한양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1억보다 11.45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피동 한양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1억보다 11.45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5억보다 11.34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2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5억보다 11.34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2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포동 성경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3억보다 11.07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한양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1억보다 10.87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상록수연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1억보다 10.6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숲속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6억보다 10.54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